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라루즈 9대 회장을 맡게 된 중문학과 1, 2학번 최정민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라루즈의 의미나 동아리 소개 같은 거 한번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나요?
라루즈는 라틴어 빛이라는 단어에서 따온 말로 빛과 같이 세상을 밝히는 마술을 하자는 의미에서 만든 동아리인데요. 네. <clears throat>
그렇군요. 네, 그 혹시 동아리에 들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예전에 어디서 마술을 봤는데 되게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마술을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알아봤는데 밖에서 배우니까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그래서 알게 된 게 동아리인데 동아리에서 배우니까 돈도 안 들고 선배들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서 그래서 가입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간단하게 뭐 신기한 것 좀 보여줄 수 있나요?
간단하게 신기한가요? 그럼 카메라 아래로 잠깐만 부탁드릴게요.
네.
카드를 간단하게 한번 섞어주고, 자, 메뉴 카드를 확인해보면 클로버 Q인데요. 지금부터 하나 둘 셋 하면 카드가 바뀝니다.
오, 신기한데요?
오, 괜찮나요? <laughs>
어, 한 개 더?
한 개 더. 그러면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J를 하나 둘 셋 문질러주면
와,
괜찮나요?
네.
<clears throat>
아우, 되게 마술 잘하시네요. 아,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그 회장으로서의 다짐 같은 거 짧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1, 2학번이고 2학기에 들어온 만큼 라루즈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회장을 하게 된 것은 그만큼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를 보여준 거라 생각하고요. 그만큼 라루즈를 좋은 동아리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루즈의 부회장을 맡고 있는 국제통상학과 11학번 김상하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그러면 마술 동아리 라루즈에 들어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아, 그냥 좀 생활이 지루하기도 했고, 또 마술이라는 이런 특별한 체험을 좀 해보고 싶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네.
그렇다면 라루즈라는 동아리가 다른 동아리와 대비되는 특별한 점이나 장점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냥 일반인들이 쉽게 접하지는 못하는 마술이라는 이런 기술 같은 거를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또 기수제가 아니에요, 저희 동아리는. 그래서 좀 훨씬 더 가족 같은 분위기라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렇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라루즈란 동아리가 다른 동아리와 대비되는 특별한 점이나 장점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술이라는 일반인이 배우기에 쉽지 않은 기술들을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저희는 서울 내 14개 정도 대학교들이 모여있는 연합 동아리가 또 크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세계적인 마술사들을 초대해서 공연 같은 것도 하고 또 다른 학교 마술 동아리들하고 친목도 다질 수 있는 게 다른 동아리와의 차별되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그리고 저희 동아리는 기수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기수제인 다른 동아리들보다 좀 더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가족 같은 분위기가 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학기 부회장을 맡은 08학번 김영훈입니다.
네.
제가 이 나이에 부회장을 맡는다는 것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아, 라루즈에서 혹시 대회 활동 같은 것도 하나요?
예, 저희 마술 동아리 라루즈는 정기적으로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1학기에는 새내기들이 펼치는 워크샵, 그리고 2학기에는 대외적으로 널리 펼치는 정기 공연이 있습니다. 저희는 마술 동아리 특성상 정기 공연에는 이름 있으신 유명한 마술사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한 SKUM 한국대학마술연합회에서 많은 회원들이 와서 자리를 꽉꽉 채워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그럼 뭐, 봉사활동 같은 것도 하시고요?
예, 또한 대외적으로 저희가 정기적으로 봉사활동, 송주건 공연, 그리고 여성 마라톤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마술동아리 라루즈의 기량을 널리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